네, 가상화폐도 오리지널 가상화폐는 전체 가상화폐 중에 일 퍼센트가 안 돼요.
아, 네.
그럼 구십구 퍼센트는 즉 빚을 지고 망하는 거지. 옛날에 뭐 금광이 된다니까 막 금, 금광이 있는 데는 막 전부 보따리 사서 다 갔잖아.
아, 네.
미국에도.
네.
그거 가서 금을 실제 만진 사람은 <laughs> 일 퍼센트도 안 돼. 짠.
작년 그 대선 때 총재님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 손실 보상을 해주겠다는 예, 그런 말이 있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그 심한 경우에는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 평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빠졌어요, 지금 오늘 기준으로.
음. 이야기했잖아. 음. 그럼, 그러므로 내가 뭐라면서 내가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십구조 정도 될 거야.
네.
십구조. 우리 삼십 대 미만이 투자한 비트코인이 십구조야.
음,
이십 조나 된단 말이야. 그럼 어린애들이 무슨 돈이 있어? 전부 빚내가 있는 거야.
맞습니다.
어?
저 부분.
그거 앞으로 젊은이들의 몰락시대가 온다.
음,
내가 대통령 되면 십구조 비트코인 산 사람 다 가져와.
네. 음,
다 팔아가 적자 손해본 거 내 메꿔줘.
음,
젊은이들의 꿈을 일단 살려주고 다시는 그런 짓을 안 하도록 주의 줘, 주의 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서 그 젊은이들한테 지금 많이 어렵다고 막 죽겠다고 저 아우성인데 혹시 한마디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 고생해야지.
네.
고생. 절대로 고생. 그래서 살아남아야 돼. 어, 허경영을 택하지 않으시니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잖아.
음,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은 어, 조금 전에 한 말이야.
네, 그렇죠. 그 총재님이 나중에 다 구제해 줄 테니까 다시는 그런 짓 하지 말라.
어, 하지 말아야 돼.
그런 게 결론이네요.
어, 그래서 우리는 남의, 내가 비트코인에서 돈을 벌면 비트코인에서 돈을 잃는 자가 반드시 있게 돼.
네. 음, 네.
풍선 효과야. 한쪽에 올라가면 한쪽은 내려가.
음.
그러니까 투기는 하면 안 된다는 거야.
말 그대로 쉽게 버는 돈은 없다 이 얘기시네요.
어, 쉽게 버는 돈 없어요. 그리고 쉽게 버는 돈은 반드시 우리 몸에 병을 가져와.
음, 네.
술을 퍼마시게 되고 향락을 하게 되고 결국은 절제가 없어지고 사람 타락하는 거야.
음, 맞습니다.
알겠죠?
네.
음, 그래서 처음에 월급을 차곡차곡 모으고 처음에는 남이 사업하는 회사 들어가서 어떻게 저 사람이 중소기업을 일으켰나 그런 걸 관찰해야 돼.
네. 음, 음,
관찰의 시기가 청년들이 필요해.
어, 네.
월급 많이 받는 것보다 어, 설렁탕 집에 취직을 했다. 그러면 그릇을 날리면서도 주방을 잘 봐야 돼.
네.
음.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이런 노하우를 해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손님이 많이 오고 부자가 됐는가.
네.
그럼 설렁탕 집에 그 흐름을 잘 봐야 돼.
네.
어떤 고기를 쓰고 손님한테 어떻게 하고 어떤 육수를 내는가.
네. 음.
그런 걸 젊은이들은 관찰하는 시기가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또 사실인 게 이제 젊은이들이 노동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다 이런 비트코인으로 다 한탕주의가 벌- 벌어지는데, 음,
그 문제라니까. 어, 그건 절대 전부 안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어떤 기업에 중소기업에 들어갔다. 거기 가서 월급 받는 게 목적이 아니야.
네,
월급은 받되 그 사장이 왜 이걸 이루겠는가.
음, 음,
무슨 노력으로 이걸 일궜는가. 노하우를 관찰해.
이게 어떻게 보면 다 인생의 진리인데 이걸 좀 벗어나려고 하니까는 이런 고생을 하는 거네요.
절대로 안 돼. 그래서 돈이 차곡차곡 조금씩 조금씩 모이면서 진짜 재산은 인적 네트워크야.
네.
음. 거기 가서 주방장도 알아놓고, 음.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물건 납품업자, 돼지고기 납품업자도 알아놓고, 설렁탕집에 음. 소고기 납품업자, 그런 네트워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을 새겨야 돼. 음. 우리가 초중고 대학을 왜 가? 네트워크를 위해서 들어가는 인적 네트워크를 넓히러 가는 거 아니야?
네.
어머니 아버지는 아, 우리 애 요놈 초등학교만 가면 내가 좀 살겠다.
음.
그럼 내가 돌보지 않아 좀 해도 된다. 음. 초등학교 가면 고등학교, 중학교 가는 거 들어가도 내가 좀 살겠다. 대학 들어가면 아이고 대학 들어갈 돈만 있어도 좀 살겠다. 등록금.
네.
대학 졸업시키다 간신히 논밭 팔아가지고 대학 졸업하고 나면 아이고 또 결혼시키네. 좋은 직장을 가야 엄마가 살겠다.
음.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좋은 직장 가려면 또 나중에 좋은 여자를 만나야 내가 살겠다. <laughs> 장가를. 좋은 여자 만나면 또 이거 애를 한 십 년간 못 낳네. 아이고 애만 좀 낳으면 내가 살겠다. 애 낳았더니 싸우지만 부부싸움만 하면 내가 좀 살겠다. 이거 맨날 엄마 아빠한테 돈 달라고 싸워. 그러더니 결국은 애를 갖다가 할머니한테 맡겨놓고 흩어져 버리네 둘이가. 이러면 또 아이고 두 부부가 부부싸움 안 하고 이 애 데리고 같이 살았으면 소원이겠다.
네.
이게 산 넘어 산이 계속되는 게 인생이에요. 음. 어느 한 가정도 처음에는 고등학교, 대학교, 결혼, 이게 점점점 올라가면서 고통은 더 커져. 아, 대학만 졸업하면 엄마가 부모가 다 한 줄 알았는데, 아, 이놈이 취직이 안 되네. 장가를 못 가고 시집을 못 가네. 이거 애를 못 낳네. 이게 가면 갈수록 나중에는 이혼하네 또. 지금 부모들이 살 수가 없어. 젊은이들도 살 수가 없어. 이런 개병을 만들어 놓은 정치인들 내가 다 알고 있어요.
네.
그렇지만 내가 대통령 선거 때 주장했지만 국민들이 안 들어줬어.
맞습니다.
나는 일반 사람이 아니야. 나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고생의 바다를 끝없이 헤매고 있는지를 알아. 음. 그래서 내가 좀 도와주려고 했더니 뭐 내 도움을 뿌리치, 뿌리치니까 음. <laughs> 나는 못 도와주는 거지.
도움을 한번 뿌리치니까는 고생의 시기가 점점 오고 점점 알아볼 때가 점점 빨라지게 되는 말씀이시네요.
어? 어, 그럼. 어, 그렇게 되는. 음. 그 예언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지.
진작에 일억 줄 때 받았으면은 이런 환란이 와도 버틸 수 있는 그런 그런 게 있는데 지금은
어, 그럼. 더 버틸 수 있지. 어, 일억, 지금 우리 청년들 일억씩 한번 받아봐.
네, 맞습니다.
그래, 안 그래? 이십 세부터 받으니까 음. 엄마 돈이 많이 들어와, 엄마 아빠가. 스무 살짜리가 뭐 일억 가져가나?
음.
그래, 안 그래? 부모님이 있는데 부모님한테 주지.